안녕하세요. 최준영 손사입니다. 예, 방금 모기가 날라와서 물 것 같아요. 예. 참, 요즘에 제가 아이고 가슴이 좀 답답합니다. 예. 이 업무를 하다 보면 고객들은 어차피 보험사한테 보험금을 못 받아서, 예, 저희 말씀을 잘 듣는데, 이야, 제가 지난번에 한번 강의 드렸던 건데요. 아직도 지금 진행형이에요. 예. 내용을 보고 오시면 정말 쉬운 사건은 아닙니다. 예, 쉬운 사건 아닌데 한번 내용을 보시면 좀 재밌을 겁니다. 예, 근데 막상 당하는 당사자는 지금, 네, 가슴이 좀 답답한 상황인데요. 예, 잠깐 우리 저기 이모님이 잠깐 오셔갖고, 예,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고. 이거 뭐예요, 그게? 김이네요?
뭐 김 왔네요.
아, <laughs> 그런가.
선생님이 시키셨나 봐요.
예.
선생님 주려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집에서 잠깐 하고 있어갖고, 예, 죄송합니다. 자, 이 금감원에서 민원을 보냈더니 이게 지금 보험사에서 답변을 하고 앉았어요. 예. 참. 그래서 보니까 금감원이 당사에 공정한 조사 및 검토를 요청하여 그 결과를 회신합니다. 그래갖고 결국에 또 못 주겠다는 거야. 아니, 못 받아서 금감원에서 이런 행태를 고발하고 이런 거를 좀 조치해달라 했더니 금감원에서 다시 보험사로 보내. 야, 정말, 금감원은 뭐 하는 거죠? 되게. 예. 고양이한테 생선 맡깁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보내온 게 뭐냐면, 저희는 의료자문을 좀 해달라. 아니, 보험회사에서 주치 소견도 안 받고 그냥 단순히 의무기록 갖고 면책을 했으니 이 내용에서 추가적인 진단이 있냐 없냐. 진단이잖아요. 단순 경과관찰이 아니라 의사가 추가적으로 진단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진단이 없어요. 이건 뭐 됐고. 5년 이내 부담보는 뭐냐면 치료력이 있다든지 의사로부터 추가적 진단을 받아야 돼. 진단. 예. 그래서 그랬더니 뭐 또 이거 열심히 정리했어. 그랬더니 뭐 이때 검사하지 않았냐? 5년 이내에. 그래서 암 검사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의사의 추가적 진단에 해당하지 않아요. 근데 얘들 또 웃긴 게 뭐냐면, 여기 봐라, 난소 일반 종양인데 여기 진단했지 않느냐? 진단이 아니고 가로하고 배제 상병이에요. 이건 그냥 여러분이 봐도 이 경계성 암을 배제한다는 내용이죠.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배제 상병이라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난소 경계성 종양인 줄 알고 검사를 해봤더니 아니더라. 아니래요. 아니, 이게 추가적 진단입니까? 검사를 했는데 경계성 종양이 아니래. 그래서 아닌데 뭐 앞으로 주의해야 되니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대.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아, 그래서 두 번 검사를 더 했어. 그랬더니 역시나 종양만 있고 이상이 없어. 그리고 5년이 지나서 드디어 7월 6일 날 암으로 진단됐습니다. 자, 23년도에 경계성 암인가? 의심돼서 해봤더니 아니래 라고 해서 2년 동안 두 차례 6개월 단위로 해서 검사를 했더니 이상이 안 나왔어요. 2년 뒤에나 나왔지. 근데 보험회사는 요거는 줘야 되잖아요. 5년이 지났으니까. 부담보라 하더라도 5년이 지나면 부담보가 없어지거든요. 근데 단서 조건이 있죠. 5년 이내에 추가적 진단이나 치료력이 있어야 되는데 치료력이 어디든 없어. 그러니까는 추가적 진단이냐. 아, 여기 진단됐다. 배제상병으로 진단됐대요. 야, 경계성 암으로 확인된 바가 없습니다. 없어요. 배제상병은 이 경계성 암이 아니란 뜻이에요. 검사를 했더니 아니라고. 그러니까 심사자분 당신이 판단할 게 아니라니까. 어? 면허가 있어? 없잖아. 그러면 의료자문 하자니까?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어? 그래서 5년 이내 진단하에 이거 안내장에 <laughs> 발송했는데, 그래서 우리는 자, 민원을 접수했어요. 의료자문 하자. 그래, 니네가 얘기하는 이 내용이, 예? 얘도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예. 요런 자세한 내용도 이제 알았습니다. 얘네들이 회신한 게. 예. 그냥 뭐라 그러냐면 의무기록에 이게 암으로 확인이 됐대. 그래 놓고, 예? 야, 되게 웃긴 거 있죠? 예, 여기 지금 얘네들이 어떤 식으로 횡포를, 요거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암 부담보에 관련한 보험회사에 면책 통보문이 있어요. 얘들이 이런 내용도 이제 한 거야. 민원을 넣었더니 금감원에는 이런 내용의 회신을 보내야 되잖아. 예, 고객한테는 이런 내용 딱 없고요. 그냥 그러니까 난 이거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예. 왜, 그 첫 번째 부지급할 때는 이런 내용이 없었다니까? 근데 금감원에다 민원을 넣었더니 이렇게 회신이 와? 근데 이것도 지금, 아, 그래서 의료자문 하자니까? 어? 아, 니들 의사가 아니잖아.
예? 아니, 난소 경계성 종양으로 진단된 바가 없어요. 난소 종양으로 고지를 했고, 응? 5년 동안 종양의 크기의 변화가 있어서 종양의 크기의 변화는 추가적 진단이래. 그렇게 본대. 누가요? 당신이요? 의사가 그렇게 얘기합니까? 어? 그래놓고 얘들이 또 나중에 웃긴 게 뭐냐면 판례를 보냈어. 그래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의견 작성해서 고객분한테 보내드렸는데, 아, 정말 좀 화가 납니다. 아니, 우리가 원하는 건요, 제발 좀 의료자문 하자니까. 근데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의료자문에 대한 기준이요, 보험금 청구권자가 요청을 해도요, 보험회사가 동의해야 합니다. 야, 이런 거를 지금 정부에서 금감원하고, 예? 보험회사가 이런 기준을 만들어 갖고 의료자문에 대해서 뭡니까? 이렇게 해야 된대. 참, 담당자 소견 거부한 적 없고요. 보험회사 산부인과 의사가 오라고 해도 안 오잖아, 니들이. 왜 그런 거야? 소견 거부한 적 없어요. 근데 주치의 소견도 물어보질 않아. 담당 조사업체가. 의학적 재검토는 무슨 의무 기록만 갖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의학적 근거가 미비합니까? 의무 기록 다 있습니다. 예. 이거 전문 의학, 아니, 난소종양이 어느 정도가 돼야 경계성 종양이 되는 거는 판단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자 이거야. 예? 이거는요, 의료자문을 대부분 보험회사가 하자 그러잖아. 왜요? 부지급의 근거로 삼기 위해서. 근데 의료자문을 하게 되면 돈을 줄 수밖에 없어. 지금 이 사안이 지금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안 해. 동의 안 해. 그럼 동의 안 했을 때 우리가 할 방법이 없어. 진짜 계속 버티고 있는 거야. 지금 금감원의 지금 판단 지금 보겠습니다. 이거 문제 만약에 해결 의료자문에 동의했다니까 하자니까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그래놓고 보험회사가 이런 판결문을 또 보냈어요. 근데 너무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중앙지법 2020년도에 판결 난지 모르겠는데 법리적 측면에서도 우리가 맞다. 예. 이거 보내니까 고객이 뭐라 그러냐면, 죄송한데 이제 좀 겁이 많으세요. 난소암으로 해갖고 이거 안 받아도 이거 유방암 이거 판결 보니까 제가 유방암 걸리면 이거 <laughs> 보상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어이가 없죠. 지금 우리 난소 갖고 얘기를 하잖아. 그래. 그럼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원본을 제가 보니까 아, 소멸시효 지난 거야. 그래갖고 기각된 겁니다.
예? 난소 종양 부위도 아니지만 이 지금 우리가 다투는 거랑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근데 요거 하나 이 부분 캡처해갖고 뒤에 이게 왜 그러냐, 소멸시효 지나서 이 부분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판사가 이건 소멸시효 지난 거니까 묻지 마라 그런 거야. 이거 해당 사항도 없어. 근데 이렇게 딱 해놓고 법리적 측면에서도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그 이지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웃긴 거지. 예? 하자니까? 왜 쫄려? 진짜 웃긴 거죠. 그래서 금감원에 이런 분쟁이 있으면은 저는요, 제발 의료분쟁위원회처럼 보험분쟁위원회나 이런 걸 설립해서 자체 판단을 해야지 왜 보험회사한테 다시 니들이 해결해라고 떠미냐는 거죠. 예? 이거 의료자문 저희 하고 싶습니다. 제발 좀 하게 해주세요. 만약 안 되면 제 국회까지 갈게요. 예. 도대체 보험금 청구권자가 원하면 의료자문을 할 수가 없어. 예? 많이 악용했잖아요. 니네도 보험금 안 주려고 의료자문 하자고 맨날 와서 설명하고. 근데 하자니까? 근데 왜 안 하는 거야? 왜 동의를 안 하는 거예요? 동의를 안 했을 경우에 7항을 좀 만들어 주세요. 보험금 청구권자가 요청했을 시에 보험회사 동의 없는 경우에도 그게 응해야 되는 사안들을 좀 나열해 달라고. 예? 예? 그러면 동의 안 하면은 동의 의료자문 하게 되면 보험금 줘야 되니까 동의 안 하면은 계속 버티면서 안 주고 그러면 소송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자꾸 왜 보험회사한테 유리한 준수조항만 만들어 놓냐 이거죠. 예, 좀 답답합니다. 예, 제가 상당히 좀 정제돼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막 쌍욕 날리고 싶어도 이게 지금 유튜브에도 공개되고 그러니까 할 수가 없어요. 상대 뭐 명예훼손이니 뭐 있는 사실을 진실한 사실을 제가 적시했기 때문에 예, 요즘에 사실적시 명예훼손인 경우에도 지금 대통령께서 없애라 그랬습니다. 없애라. 예, 자기도 또 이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명예가 훼손되니 어쩌느니 뭐 보험사에서 고발할 수 있겠죠. 뭐 제 거 근데 죄송하지만 많이 보지도 않아요, 사람들이. 있는 내용 그대로 제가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예. 의료자문을 할 수가 없어요. 보험회사가 소견 받은 바도 없어요. 근데 보험회사가 면책하는 주장 근거도 배제상병이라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근데 왜 의료자문을 안 하는 겁니까? 왜 금감원은 자꾸 보험회사 쪽에다가 떠미는 거죠? 예, 한번 보험회사 아직 금감원의 최종 결정이 나지 않았으니까 저희도 의견을 보냈으니까 한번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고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해당 판결문 원본입니다. 예.
다 살펴봤어요. 예. 우리 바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제발 니네들 머리통으로 굴리지 말고 의료자문해서 의사 선생님한테 양심껏 받아보고 싶다 그거예요. 예. 아무리 의사 선생님이 보험회사 자문료를 먹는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의사의 어떤 사명, 예, 아닌 걸 맞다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의료자문 제발 좀 해주십시오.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금감원 관계자분이 보시면 정말 제발 좀, 예, 이 좀 해주십시오. 예, 정말 힘듭니다. 저희. 예, 보험 분쟁에 대해서 요 사건이 종결되고 제가 국회나 국회의원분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좀 의견을 보낼까 생각 중이에요. 자, 이런 거는 법의 미비죠. 보험회사가 작정하고 보험금 청구권자의 의료자문을 부동의했을 경우, 그럴 경우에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봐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공정하지 않은 겁니다. 예. 금감원에서도 이런 식으로 나오고 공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진행 내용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